못 쓴, 못 쓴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한 학생이 노트 자랑 좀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노트 모셨습니다. 네, 이 학생이 이게 블랙 이글 초딩 때 어, 그 그냥 공짜로 얻은 책 노트에다가
아, 뭐야.
아니.
네, 여기 이렇게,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요. 한번 보실까요? 자, 이거 보세요. 시험 본 것도 이렇게 붙여놓고 엄청 꼼꼼하게 엄청 꼼꼼하게 이렇게 옛날에 삼육중학교 시험 볼 때부터 오, 백 점 맞았네. 백 점 받았네. 백 점 맞은 거는 이렇게 잘 보관하고 있네요. 오, 형광펜으로도 글씨가 아주 큼직큼직하게 씩씩하게 써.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많이 공부했어요, 지금. 이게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해서 지금 이 학생 분명히 이제 미래에 엄청난 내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이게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공부한 거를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놨어요. 대단. 어, 이거 실험 관찰. 우리 실험한 것도 데이터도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아주 잘했어. 음. 아, 일 분 넘어갔다. 일 분 넘어가면 안 되는데. 두 개로 잘라서 보내야 되겠다. 자, 그래서 여기
어, 여기 엄청 컬러풀해졌다.
이런 식으로 이게, 이게 보세요.
점점.
이분이 강아지를 키우거든요. 그래서 말을 강아지처럼 그렸어요. <laughs> 어쨌든 오늘 열심히 했고 오늘도 생물 배웠는데 엄청나게 꼼꼼하게 정리 잘했습니다. 화이팅! 뿅!